이천이십사 년도 어, 팔월 이일 금요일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입니다. 아, 오늘 새벽도 이렇게 깨어있게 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열한 시 반부터 한 두 시까지 그 동네에 한 두 시간 동안 좀 이게 걷기 명상, 걸으면서 명상을 하는데 재밌고 그래요. 아주 재밌고 그랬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그 마음을 비워내는 작업인데 아주 재미있는 작업이고 그래요. 그러면서 명상을 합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가부좌를 틀면서 정좌를 하고 하는 명상도 있고 그러지만은 천천히 이제 걸어가면서 하는 명상도 있고 그렇습니다. 한 두 시간 반 동안 많은 생각을 하고 집에 한 두 시 십오 분 정도, 새벽 두 시 십오 분 정도 들어와가지고 오늘 그 저기 그 할 거 요약해놓고 했습니다. 자, 새벽 명상 운동, 새벽 기도 운동, 어, 종교 경전 읽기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식, 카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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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나이 사바호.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과 이 공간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차원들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우주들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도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다. 하나님의 섭리가 충만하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에 대한 정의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사야 이십육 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팔백 년, 거의 삼천 년 전 이 세상에 어, 사람으로 인생을 살다가 간 음, 이스라엘 유대교 종교의 종교인이고 예언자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바른 예언을 하게 되면은 뭐 우리가 지금 현대를 살아가면서 종교인들 같은 경우는 너 우리 신을 믿게 되면은 분명히 너는 복을 받고 돈을 많이 벌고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살 것이라고 그렇게 지금 대부분 말하고 있는데, 이 이사야 종교인 예언자는 그 반대로 말하고 있고 그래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멸망하리라. 이런 예언을 하고 그러니까 누가 좋아합니까? 그래서 그 이사야 종교인, 이사야 예언자 같은 경우는 사형을 당하고 그랬는데, 그 사람을 쭉 펴놓고 톱으로 허리 있는 부분을 잘라가지고 톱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죽여버리는 그런 사형을 당한 종교인이고 그래요. 근데 이 이사야가 예언한 내용이 참 이게 역사를 바꿨습니다. 역사를 바꿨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삼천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리가 읽고 읽고 이사야가 남겨놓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 하나님에 대한 의지, 하나님은 대체 누구신가, 그것을 보면서 이 공부하는 자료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사야서 이십육 장입니다. 신실한 민족이 부를 노래. 여기 신실한이라는 말은 아주 그 신의를 잘 지키고 의로운 민족을 말하는 겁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각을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 마음 심자에다가 뜻지자를 썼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곤핍이란 말은 아주 어려운 상태, 뭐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어려운 상태를 말하고 그래요. 자, 이, 이 상태에서 이제 신앙 고백의 시가 나옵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 곧 주의 기념 이름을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나이다마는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요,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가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멸하사 그 모든 기억을 멸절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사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백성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구로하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의 앞에 이러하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고통하였을지라도 낳은 것은 바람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잠깐 숨어라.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너 밀실에 들어가서 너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주석하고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육 장은 일 절부터 십구 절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의 보호하심을 찬양하는 감사의 노래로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아울러 그만을 섬길 것을 다짐하는 서원도 포함하고 있다. 일 절 견고한 성읍, 예루살렘을 가리킨다. 이 성은 구원으로 성과 곽을 삼는 성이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성을 에워싸고 있는 안전한 성이라는 뜻이다. 이 절 이 구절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의로운 백성들이 성으로 들어가도록 문을 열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표현한 것이다. 신을 지키는 로 번역된 히브리어 소메르 에무님은 진리를 지키는, 믿음을 지키는 등의 뜻을 내포한다. 삼 절 심지가 견고한 자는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자를 말한다. 평강, 평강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깊고 영원한 평화와 안정을 가리킨다. 평강, 평강 하는데 평강이란 말은 종교인들이 이제 평강, 평강 하는데 종교에서 이 평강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 하나님이 주시는 깊고 영원한 평화와 안정을 가리키는, 가리킨다. 우리가 이제 죽어서 누릴 수 있는 그 복락이고 그런 거죠. 이 지상에서는 이런 삶을 살기가 어려워요. 이상향, 이상향을 말하고 그런 거죠.
이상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 칠 절 교만한 바벨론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남은 백성을 다시 돌이키시는 것을 길을 닦는 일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다. 즉, 높은 데 거하는 자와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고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라고 한다. 팔 절 주의 심판 기다렸으며 주의 심판 중에서도 주의 구원을 기다렸다는 말이다. 주의 기념 이름을 사모, 사모하나이다. 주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 영혼의 소원입니다. 라는 뜻이다. 구 절 밤 하나님의 심판이 행해지는 기간을 말한다. 십 절에서 십일 절 악인들이 가장 큰 잘못은 하나님의 구원의 의로움을 보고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며 의로운 사회에서도 정직한 땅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인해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십삼 절 십사 절 이 귀절은 바벨론의 이방신을 섬겨야 할 포로 생활 중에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말하고 있다. 그들의 신은 죽은 멸망한 신이기 때문이다. 십오 절 이 귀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복주사 그 남은 자를 귀환시키시고 그 나라를 보호하사 강건케 하실 것을 찬양하는 말이다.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바벨론 포로의 귀환 이후 하나님께서 그 이전보다도 그 나라를 더욱 강성케 하실 것을 말하고 있다. 십육 절 이는 팔 장 팔 절 구 절의 사상과 그대로 일치한다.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앙모하였사오며로 번역된 히브리어 페카투카는 찾다, 방문하다 라는 뜻을 파케드에서 온 것으로 문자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갔다는 뜻인데 그만큼 간절히 하나님을 의뢰, 의뢰했다는 의미다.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라콤 라시는 문자적으로는 나직히 속삭이는 기도를 쏟아부었다는 뜻으로 고통 가운데서 숨어서 홀로 조용히 기도하는 간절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자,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이것은 어, 고통 가운데서 숨어서 홀로 조용히 기도하는 간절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지금 뭐 그 대학, 그 대학병원, 큰 종합병원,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 중환자실에서 계시는 분들, 그분들 이제 기도 다 듣고 생각도 다 하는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고, 뭐 산소 마스크 쓰고 있고, 밥도 이제 코로 먹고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그분들도 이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그리고 그러셨으니까. 그 대학병원 그 응급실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그러시더라고 보니까. 중환, 중환자, 중환자실에서도 그, 아유, 참 그, 하, 참 그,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 기도의 간절함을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다. 자, 십팔 절. 낳은 것은 바람 같아서 해산의 고통을 겪고서도 아무런 결실을 얻지 못했다는 말이다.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문자적으로는 패하게 하지 못했다는 뜻이다. 따라서 이 기절은 아무리 애를 써보았어도 그들 스스로는, 그들 스스로는 바벨론을 패망하게 하지 못했다는 말이다. 자, 십구 절. 이 구절은 육체의 부활에 대한 구약의 확실한 증거 가운데 하나다. 주의 죽은 자, 주를 섬기다가 죽은 백성을 말하며 특히 이방의 침략과 압박에 시달리다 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듯하다. 티끌에 거하는 자, 죽어서 땅에 묻힌 자를 가리킨다. 주의 이슬을 내어놓으리로다. 이 구절은 반짝이는 새벽 이슬이, 반짝이는 새벽 이슬이 마른 땅에 시든 초목을 회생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의 이슬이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어 일어나게 하라는 뜻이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십구 절에 언급한 부활이 지금 있을 것이 아니라 일정한 시간이 경과한 후에 있을 것이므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란 말이다. 잠깐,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하나님의 시간은, 잠깐이란 말이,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시간과는 거리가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태양의 사십억 년도 한 순간에 불과하고 그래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그러시, 그러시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우주의 차원과 우주에 대한 개념이 이 다중 우주로 그 이론이 그 변해가고 있고 그래요. 다중 우주라는 것으로 이제 이론이 바뀌어져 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음, 이사야서 이제 이십칠 장입니다. 이게 또 눈이 좀 많이 아프네요. 이사야서 이십칠 장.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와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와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주의 포도원을 노래함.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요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질려와 형극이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할 것 같으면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화친할 것이니라. 용서받는 야곱, 용서받는 야곱이라는 제목이 달렸어요. 후일에는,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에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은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살육을 당하였은들 백성을 도륙한 자의 살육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 죄를 없이 함을 얻을 결과로 이로 인한 인나니 이로 인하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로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으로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이 되어 광야와 같았은즉 송아지가 거기서 먹고 거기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이스라엘의 광복의 날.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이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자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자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일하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일일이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울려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파멸케 된 자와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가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그 이십칠 장에 대한 주석과 독해입니다. 그날이란 것은 하나님이 대적을 멸망시키는 날을 뜻한다. 뭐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바다에 있는 용. 이것은 뭐 이제 비유를 해가지고 뭐 국가를 상징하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뭐 그 뭐 <laughs> 유에프오를 상징하기도 하는다는데, 시대가 변할수록 엄청나게 많이 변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 이 또 성경책은 그 로마 캐톨릭에서 종교개혁을 한 사람들이 또 편집해가지고 또 그, 그들이 지적 수준에 맞춰가지고 내려온 또 전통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도 자꾸 개혁이 되고 그런 겁니다. 자, 여기 뭐 칼빈하고 뭐 그 종교개혁을 한 그 저기 그 성각자들이 나오고 그랬는데, 그런 건 나하고는 아무 관계 없고 그래요. 나는 그, 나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살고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나는 이, 이 시대에 내 지적 수준을 맞추고 그러면 되고 그런 겁니다. 자, 이십칠 장 이 절 육 절. 포도원을 비유로 하는 예언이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보여주고 있다. 삼 절. 이 구절은 하나님의 자상하신 보호와 손길을 느끼게 하는 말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구체적으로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며 백성들을 간수하신다. 간수란 말은 이제 보호하신다는 말이고 그렇습니다. 오 절. 불사람을 당하고 싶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뜻이다. 후일에는, 후대에는, 미래에는 후손들이 때에는 이러한 뜻이라. 야곱이 채우리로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왕성하게 될 것을 식물의 생장에 비유하고 있다. 즉 뿌리 내림, 우미 돋음, 꽃이 핌, 결실의 과정처럼 택한 백성들이 점차 왕성해져서 지면에 골고루, 지면에 이 지구 행성에 골고루 퍼지게 될 것이라는 말이다. 택한 백성들이 받는 고난과 그들을 압제하는 사단의 권세가 받을 고난을 대조시키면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치실 것이나 완전히 멸절시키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셔 그들을 다시 구원하신다는 말이다. 팔 절에서 구 절. 하나님은 환난 때에 택한 백성을 가혹하게 다루실 것이나 폭풍, 결국 그런 시련은 그들이 불의를 없애고 다시금 정결케 하기 위한 채찍인 것이다. 사랑의 회초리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 채찍은 사람을 죽이고 그러는 거예요. 채찍 맞고 그러면 사람이 죽어요. 그러나 뭐, 그 종아리에 맞는 회초리는 이제 사랑하는 그 아들, 딸, 딸들을 바른 길로 가게 만드는 그 깨우침이고 그렇습니다. 가르침이고. 십 절, 십일 절. 이 구절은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던 나라들이 완전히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이다. 지각이 없으므로 여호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이방신을 쫓는 그들의 어리석음 때문에 그들이 완전히 멸망할 것임을 나타낸다. 십이 절, 십삼 절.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의 귀환을 두 가지로 예언하고 있다. 하나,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 영토였던 창일하는 하수, 즉 유브라데 강로부터 애굽 시내에 이르는 지역으로부터의 귀환. 두 번째는 이 영토 밖의 지역, 즉 앗수르 땅과 애굽 땅으로부터의 귀환. 이 예언은 유다 백성의 귀환에 관한 것이다, 것이나 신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라는 영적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 자, 오늘 이십육 장, 이십칠 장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지구 행성에서도 이루어지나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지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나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